안녕하십니까. 스마트주보닷컴에서 제공해드리는 주보 빌더 툴을 이용한 매주 주보 데이터 업로드 방법을 설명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교 앱북, 스마트주보에서 나오는 설교 앱북, 전자책이죠. 이 설교 앱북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교회에서 아래 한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목사님의 요약 설교를 이렇게 불러드리면 됩니다. 용지는 약간 작게 보이죠? 쪽에서 쪽 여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폭은 90mm, 길이는 160mm 이렇게 여러분들도 용지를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위쪽은 여백이 12mm, 왼쪽은 5mm, 오른쪽도 5mm, 꼬릿말도 5mm, 나머지는 다 0입니다. 기존의 정보넷이 보내드린 아래 한글 설교 이 아래 한글 파일을 불러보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이것을 등록해서 스마트주보 설교 앱북 용지라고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러면 나중에도 이것을 만드실 때 이 용지, 이 크기의 용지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 자, 이 폰트를 보십시다. 나눔 고딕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나눔 고딕은 원래 전자출판 협회에서 제공하는 전자출판에서 쓰라고 얼마든지 무료로 쓰라고 제공하는 좋은 폰트입니다. 나눔 고딕 없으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다운받아 폰트를 설치하시면 좋습니다. 나눔 고딕을 쓰셔도 되고, 또 함초롱은 아래 한글 회사에서 제공하는 무료 폰트죠. 이런 것을 쓰셔야 됩니다. 이런 것을 이용하고 우리가 가장 스마트폰에서 보기 좋게 나오는 것이 12, 글자 크기는 12에 진하게 해서 12에 진하게로 하면은 스마트폰에서 다들 보기 좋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목사님의 지난주 요약 설교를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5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뭐 수십 페이지라도 상관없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이미지들을 사용 가능한 무료 이미지들 또는 구입한 이미지들을 이렇게 넣어서 보기 좋게 하시고요. 이렇게 다 편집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아래 한글 파일을 이 각 페이지들을 이미지로 바꾸셔야 됩니다. 바꾸는 방법은 파일, 인쇄를 하면 됩니다. 인쇄를 하는데 종이로 인쇄, 프린터기로 인쇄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프린터 선택해서 제일 오른쪽을 가보시면은 그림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서 그림으로 저장하기, 이걸 클릭해 놓고 인쇄 누르시면 이제 팝업 창이 하나 뜹니다. 그림으로 저장하기 팝업 창입니다. 자, 파일 이름은 이미지 그대로 놔두시고 여기 이미지에 001, 002.jpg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파일 형식은 여러분들께 디폴트가 BMP로 되어 있다면 JPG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택사항에 해상도는 최고 해상도, 색 지정은 True Color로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선택해 놓으면은 계속해서 이 세팅이 바뀌지 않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느 디렉토리를 저장할 디렉토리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보내드렸던 이미지 디렉토리의 sermon 디렉토리에다가 이걸 선택해서 여기에 그림으로 이미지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면은 1부터 5까지 1쪽, 2쪽, 3쪽 뭐 인쇄 중 나오죠. 그러면 그 디렉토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미지 디렉토리에 sermon 디렉토리 가면은 이렇게 아래 한글 파일 각 페이지가 한 장씩 JPG로 만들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 파일의 이름을 바꿔줍니다. 제일 첫 번째 거는 0.jpg 소문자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거는 1.jpg, 세 번째 거는 2.jpg. 이 형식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번째 거는 3.jpg, 다섯 번째 거는 4.jpg, 0.jpg, 1. 2. 3. 4.jpg로 이렇게 바꿔 놓으시면 이제 출판이 완료된 것입니다. 요약 설교는 요 정도 5페이지지만은 설교 전체를 넣으시면 30분 설교 전체를 넣으시면은 뭐 50페이지, 60페이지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sermon 디렉토리에 반드시 0.jpg, 다 소문자입니다. 0.jpg로 시작해서 두 번째 페이지는 1.jpg, 2.jpg, 3.jpg, 4.jpg 이렇게 아래 한글로 그림 저장해서 이렇게 저장시켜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앱 빌더에서 이 이미지 디렉토리를 업로드 시켜 주시면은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 그러면 성도들의 스마트폰에서 스마트 주보를 열었을 때 설교 앱북, 지난주 설교 앱북에서 본 페이지들이 한 장씩 한 장씩 전자책으로 한 페이지씩 나타나서 성도들이 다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스마트주보의 설교, 지난주 목사님의 설교 전자책 페이지 만드는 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매주 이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원고만 있으면 금방금방 만들어서 온라인 출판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